수천 년 동안 사람들은 단 한 가지 소식을 기다렸습니다. 그 소식이 오면 포로된 자는 자유를 얻고 상한 마음은 회복되고 죽음의 어둠 속에 있던 이들이 생명으로 옮겨집니다. 그 기다림은 사람만이 아니라 온 피조물까지도 함께 품었던 소망이었습니다. 그 소식은 하나님이 직접 사람으로 오신 날 시작됐습니다. 예수님이 전한 복음은 세상 어디에도 없는 유일한 소식이었습니다. 그분은 죄 없으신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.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여셨습니다. 그 복음은 단지 이야기가 아닙니다. 우리의 과거를 바꾸고 현재를 회복하며 영혼을 새롭게 만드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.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고 천국으로 이끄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. 세상은 변합니다. 사람도 변합니다. 하지만 이 소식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. 영원히 변치 않는 단 하나의 소식, 그 복음이 오늘 당신에게 전해집니다. 복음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나눠주세요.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.
모든 걸 잃은 그날에도 나는 주를 떠나지 않았네. 침묵 속에서 무너져도 주의 이름만 부르짖었네. 전주 없이 닥친 시련이 내 영혼을 흔들어도 주신 이도 거두신 이도 오직 주 한 분이시기에 마침내 주의 손이 다시 날 일으키시네. 깊은 눈물의 밭에서 은혜가 꽃피네.